라즈베리랑 블랙베리 씻어서 그냥 딸기잼 향인데요. 커피 테이블이 드디어 집에 왔어요. 계란이 너무 많이 익었어요. 역시 이 맛이지.
僕はやはりサルサが好き。タバスコより。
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런치 먹고 지금 집에 돌아왔습니다. 저희 또 지금 나갈 거거든요. 오늘 크리스마스 마켓 갈 건데 그 전에 요거 advent calendar를 열고 가려고요. 12월 2일 거를 열 거예요. 이거는 Cassis and Rose Body Scrub. 여기 원래 다 vegan friendly인가 봐요. 몰랐는데. 아무튼 오늘은 body scrub이 나왔고요. 그리고 잼! 2. 2. 오늘은요, Seedless Raspberry Spread, 라즈베리 잼이 나왔습니다. 레몬 유주, Bubble bath. 지금 1시 45분인데 아직 커피만 한 잔 마시고 밥을 못 먹어서 얼른 후딱 토스트랑 과일이랑 scrambled egg 이런 거 만들어서 그냥 간단하게 먹으려고요. 저는 everything bagel seasoning.
라즈베리랑 블랙베리 씻어서 그냥 섞어서 요거트랑 같이 먹으려고요. 그리고 잼은 요즘에 열심히 열고 있는 advent calendar 중에 하나. 요건 먹어볼까? Rhubarb. 그냥 딸기잼 향인데요. 두 번 꺼내니까 벌써 요만큼밖에 안 남았어. 저희 이거 제가 얘기를 안 한 것 같은데 커피 테이블이 드디어 집에 왔어요. 진짜 진짜 고생을 하다가 웨스트 엘름에서 찾아서 온라인 주문을 해서 아예 다 조립을 해서 배송을 받는 걸로 해서 배송을 받았고요. 우선은 이렇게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서랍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커피 테이블이에요. 요 쿠션도 웨스트 엘름에서 산 건데 웨스트 엘름이 확실히 좋긴 좋은 것 같아요. 퀄리티가. 아이, 계란이 너무 많이 익었어요. 자, 이렇게 먹겠습니다. 편집해야 돼요, 편집. 여러분, 저 갑자기 치킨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한국 치킨. 근데 지금 너무 시간이 늦어서 그냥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비스무리하게. 그래서 재료는 그냥 닭강정 소스 만들어서 요 비비고, 코스트코에서 사온 비비고 오렌지 치킨 F에 돌려서 그냥 소스 만들어서 버무려서 닭강정으로 먹으려고요. 지금 밥도 안 쳤습니다. 지금 쿠쿠가 열심히 돌아가고 있어요. 그럼 저는 요 오렌지 치킨을 먼저 에어프라이어에 넣어놓고 소스를 만들게요.
맛있다. 이 정도면 둘이 먹겠죠? 불 약하게 해놓고 치킨 넣고 두적두적 하면 완성이에요. 375도에 8분 하고 그다음에 390도에 몇 분 했지? 4분 한 것 같아요. 4분에서 5분? 근데 이제 그 치킨 양에 따라서 또 다르니까. 좀 옛날 스타일로 케찹이랑 마요. 요거는 오코노미야끼 먹을 때 먹으려고 큐피 마요 산 거거든요. 근데 뭔가 이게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후추도 조금. 너무 급조한 거라 치킨무가 없어서 아쉬워요. 역시 이 맛이지. 저는 일본 친구들 오늘 크리스마스 파티에서 친구들이랑 지금 이제 영상통화하면서 먹을 거고요. 남편은 고등학교 때 친구랑 자기 형이랑 지금 게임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오늘은 방에다 갖다 준다고 했어요, 제가. 하나 더 줄까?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치킨 샐러드 밥.